오늘의 몸무게는 백오 점 일 킬로그램고요. 몸 사진은 까먹고 못 찍었네요. 지금 일어났는데 발이 너무 아파요. 바깥쪽 발 부분이 엄청 아프거든요? 진짜 쩔뚝이면서 걸을 정도로 아파가지고 오늘은 운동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밥 먹고 오늘 내일 정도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했던 푸시업이랑 밥 먹고 타는 자전거 정도? 자전거는 오래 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자전거를 한번 오래, 오늘은 좀 오래 타보도록 할게요. 솔직히 자전거는 좀 지루해가지고 오래 타기 싫은데 뭐 걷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자전거를 좀 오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다이어트도 시작해볼까요? 좀 더 넣을게요. 그럼 오늘도 <clears throat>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슬 물리는데, 아니 근데 개 매워 보이는데요, 이 소스가? 근데 진짜로 여기에 중국 당면이나 분모자 들어갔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살짝 아쉽긴 해. 딱 요만큼만 먹고 그만 먹도록 할게요, 오늘은. 근데 솔직히 지금 좀 음식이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배 부르고 말고 떠나서 딱히 몸에서 음식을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밥을 다 먹었는데 자전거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타기 좀 귀찮긴 한데 이 루틴이 또 깨지면 안 되니까 밥 먹고 십 분은 꼭 운동을 해주도록 합니다. 괜히 안 했다가 내일 또 지금 감량이 좀 순조롭거든요, 생각보다? 왜냐면 제가 유튜브 찍기 전에 좀 정체기였어요. 거의 막 십 일 넘게, 십 일 넘는 기간 동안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나? 근데 이제 슬슬 몸에서 지방대사를 좀 하는 것 같아요. 근육이 빠지고 있진 않겠죠? 하여튼 지금 감량 자체는 순조롭기 때문에 루틴에 변화를 주기가 좀 그렇습니다. 나 하던 대로 하다가 정체기가 좀 길게 이어진다거나 하면은 그때 좀 다이어트 방법에 변화를 주도록 해볼게요. 원래 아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만 해도 지금 걷질 못하니까 자전거를 한 시간 정도 타보자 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밥 먹기 전, 밥 먹고 난 후, 주 운동할 때 점점 생각이 바뀌어요. 이 스스로 타협하는 저도 싫긴 한데 자전거도 싫어요. 십 분 탔네요. 오늘의 운동 끝.
오늘 날씨 개 좋은데요? 아, 햇빛이 조금 따갑긴 한데 진짜 그늘에 있으면 개 시원할 날씨. 아, 이런 날 걸으면 좋은데 아쉽습니다. 오늘도 팔굽혀펴기 시간이 찾아왔어요. 지금 어제 하루 했다고 알이 좀 배겼는데 어제보다 힘들 것 같아요. 어제도 진짜 엄청 힘들었는데 오늘이 더 힘들지 않을까. 지금 어제 정자세로 일곱 개 한 것 같은데 오늘 일곱 개 못하면 어제보다 힘든 겁니다. 네 개 했네요. 오늘도 삼십 개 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어요. 네 개밖에 못했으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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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올라가요. 아, 무릎 꿇고 하겠습니다. 네 개. 음. 어, 세 개 남았는데 쉴 만큼 쉬었으니까 마저 할게요. 어. 음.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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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푸쉬업 끝!